예, 안녕하십니까, 이메타입니다. 자, 오늘도 요즘 핫하다는 그 bondee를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럭키 아이템 착용, 제가 지금까지 받은 것들을 좀 착용샷을 보여드리고, 이제 우리 이제 그 뭐야 나의 auto flirting, 아니 auto flirting, 나의 flirting 일지 찍으러 한번 가보시죠. 자, 일단 제가 이거 코디를 또 다 준비를 해왔죠. 갈아입고. 이게 다 벗는 기능이 없더라고요. 이건 운영자님이 좀 보시면은 추가 좀 해주시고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제가 그 auto flirting을 통해서 얻은 옷들은 여기서 볼 수 있거든요. 내 코디 my의 전체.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옷들을 볼 수 있단 말이에요. 자, 하나 해볼게요. 아우, 꽃. 이게 그 꽃이죠? 자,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이거 그 옛날에 웰컴 투 동막골이라는 영화에 보면 꽃 꽂은 친구 나오거든요. 그 강혜정 씨죠? 이제 그거라고 보시면 되고, 바지. 오, 구름 바지. 오, 구름이 아주 둥둥 떠다니네요. 딱 4개. 왼쪽 하나, 오른쪽 하나. 요즘 아더에러 스타일로 이제 약간 비대칭하게 배치한 게 포인트죠. 자, 그 다음에 구름 담요. 야, 이거 아주 제대로 날아가게 생겼어요. 딱 보니까. 자, 너무 귀엽죠? 자, 그러면은 딱 요것만 입고 나 flirting 한번 가볼래. Flirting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flirting을 가기 전에 우리 그 구름 의자를 보여드려야겠죠. 이 구름 의자. 구름 의자를 어디서 보냐? 방 눌러서 여기 보면 구름 의자 여기 있죠? 오, 이쁜 거 봐요. 자, 여기 이제 돌리는 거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돌릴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하고 나를 여기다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크게 멋있게 멋있게 한 칸 한 칸 당길게요. 다리가 나와 있으면 좀 춥잖아요. 야, 이건 제대로 멋있네. 그죠? 봐봐요. 큰 차색에 잠긴 이 멋있음. 이게 간지라는 거 아닐까요? 이렇게 딱 사색에 잠겨가지고 책 한 권 딱 읽을 것 같은 스타일. 자, 여기다가 선글라스 하나만 끼고 갈게요. 선글라스. 그래도 또 밤에 야간 저기 그 바다 떠다니다가 눈 다쳐요. 선고리 하나 뭐 구름하고 잘 어울리는 걸로. 검정색 말고 좀 더, 이거 뭐야? 에이, 이건 좀 심했다. 자, 요거 아니, 눈이 보였으면 좋겠는데. 자, 구름하고 잘 어울리는 요 하트 선글라스 끼고 flirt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료.
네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floating을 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다로 나가는 건 참 오랜만인데요. 비가 추적추적 오네요. 자, 예전에 이런 날씨에 쭈꾸미를 한번 잡으러 갔다가 아주 된통 혼난 적이 있는데 그때 추억이 좀 떠오르는 것 같네요. 자, floating 일지를 위해서 이제 볼 수가 있는데, floating 일지를 보면은 이제 내가 어떤 데를 했는지, 그리고 이렇게 floating 앨범을 보면 내가 어떤 사진을 찍었는지 볼 수 있는데, 우리 고래 형님하고 찍은 사진도 있고, 우리 갈매기 형님들이 또 제 거 뺏어 먹는 것도 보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화산 이 폭발하는데 한가운데 가가지고 또 찍은 사진도 있고, 이렇게 갈매기는 자주 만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좀 다른 점이 있나 봤더니 똑같고, 고래 형님이 이제 최근에 그 아바타에 나왔던 툴쿤 형님처럼 생겼네요, 아주. 자, 이렇게 floating 앨범 보는 건 마치도록 하고요. 그리고 해류병 서비스가 있는데, 이렇게 해류병을 던지면 내 해류병이 누군가에게 전달이 돼서 이제 댓글이 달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저는 럭키 아이템 수집가가 되기 위해서 바다에 나왔기 때문에 제 목적을 좀 적어주도록 하고요. 네, 꿈은 크죠? 자, 꿈을 이룰 수 있을지 좀 지켜봐 주시면 좋겠는데요. 야, 참 비가 많이 오네요. 이런 날 저는 쭈꾸미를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는데, 그날 진짜 파도가 위로 아래로 아주 진짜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. 그때 친구들끼리 셋이 갔는데 15만원 내고 쭈꾸미 15마리를 잡았었나? 한 마리당 10,000원짜리 쭈꾸미 잡았던 기억이 있는데, 자, 이렇게 floating을 할 때 그 시점을 이렇게 왔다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다 보면은 누군가 놀러 옵니다. 제 갈매기가 놀러 왔죠. 자, 갈매기가 제 배에 계속 앉으려고 해가지고 터치를 해주는 모습인데요. 터치를 해주면 이렇게 좌로 우로 앞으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아주 제 집이냐 드나드는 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계속 눌러줬더니 몸둘 바를 모르네요.
자, 아무튼 아주 귀여운 친구예요. 곧 있으면 떠날 거라서 그냥 너무 괴롭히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진짜 하염없이 빗속을 이렇게 헤쳐나가고 나니, 저녁 시간에는 잘 안 얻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아니면 비가 와서 그런가 럭키 아이템이 잘 안 얻어져가지고 그 다음날로 넘어가도록 하려고요. 다음날 낮에도 열심히 floating을 해봤는데, 자, floating 하다 보면 이렇게 사람들도 만날 수 있어요. 사람 만나면 이렇게 인사해주면 되겠죠? 민경양 안녕하십니까? 전 이메타입니다. 자, 아침에 못 구해가지고 저녁에 다시 바다로 나왔어요. 자, 제가 이걸 방해금지 모드를 켜놨었는데 방해금지 모드 상에서는 이렇게 오른쪽에 그 종 모양이 반짝하는 거 보이셨죠? 자, 저렇게 알림을 알려주는 것 같아요. 원래는 아까 처음에 그 의자 알려주는 것 좀 딱 알려줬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저도 진짜 제가 럭키 아이템을 얻었었나? 그걸 몰랐을 정도로, 와, 방해금지 모드라 그런지 안 알려주더라고요. 자, 아무 영문도 모르고 섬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 메타. 자, 신기하니 그게 머리에 꼭 꽂고 잘 하는 짓이다. 그죠? 자, 섬을 이렇게 지나가는데 섬이 반짝반짝 빛나는 게 아주 아름답더라고요. 자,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계속 그 오른쪽에 종이에 불이 들어와 있는데 보지를 않고 있죠. 저걸 인지를 해야 뭐 아이템이 나왔는지 알 거 아니냔 말이야. 그죠? 이제서야 알게 됐죠? 자, 그래서 럭키 아이템을 습득했다는 사실을 듣고 바로 착용해주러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구름 상의를 얻게 됐는데요. 깔맞춤 하니까 정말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죠? 자, 그래서 바로 그 달 의자와 함께 착장을 해봤는데요. 자, 정말 잘 어울려요. 자, 사색에 빠진 듯한 똥폼은 혼자 다 잡죠? 자, 똥폼 잡다 보면은 이제 이렇게 쫓겨나는 거죠. 자, 이렇게 또 가까이서 한번 다시 볼게요. 이야, 너 좋겠다. 좋은 옷 입어가지고 기분이 좋아 보이죠? 자, 그러면 이제 뭘 해볼까요? 아, 맞아. 이렇게 반딧불 효과를 줄 수가 있는데요. 저는 아직 파도 소리는 못 얻어가지고 파도 소리는 조만간 또 얻으러 가려고요. 이야, 기분 좋아 보인다. 그 선글라스는 누가 써게 해줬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구리죠? 바로 바꿔주려고요, 언젠가.
자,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내 스페이스와 함께 사진 캡처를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. 자, 스페이스는 또 조만간 새롭게 꾸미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나의 floating 일지 어떻게 보셨나요? 정말 재밌었죠? 자, bondee 다들 즐겨보세요. 안녕.